예, 오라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 garage에서 이렇게 또 시작을 하게 되면서 오늘도 이 자동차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이제 자동차 없이는 생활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동차가 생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근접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동차에 대한 뭐 질문들도 이렇게 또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에 또 제 구독자분들 중에 또 한 분께서 이렇게 또 물어보셔가지고 이 컨텐츠를 이렇게 또 한번 만들어 보게 되면서 과연 이 자동차들은 이 몇 년 동안 타면은 좋을지, 쭉 타면은 좋을지, 아니면은 타다가 이거를 바꿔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내가 이 차를 타고 있는데 계속 고장이 나고 마일리지는 계속 쌓여가고 이거를 고쳐서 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런 고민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오늘은 과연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큼 타야지 좋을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 자동차 같은 것들은 바꿔가면서 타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계속 쭉 타면서 고쳐가면서 타야 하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그러면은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제 방으로 한번 가보시자고요. 이 자동차라고 한다라는 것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소모품이거든요. 이 차를 계속 탄다고 하면은 이 부품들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갈아줘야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또 타고 다니는 게 이 자동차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이 자동차 회사들에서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차를 이렇게 또 팔 때 리스 있지 않습니까? 리스를 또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으면서 거의 이제 보편적으로 이 리스 같은 경우로 본다고 하면은 3년을 가장 많이 하거든요. 새 차를 다른 사람한테 리스를 해주게 되면서 차를 완전히 파는 것은 아니고 3년 뒤에 되돌려 받는 것이지만 그동안 계속해가지고 얼마만큼의 돈을 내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 마일리지도 어느 정도 한정이 되어 있죠. 보통 1년에 10,000마일에서 한 15,000마일, 많이 탈 때는 15,000마일 정도 이렇게 또 하게 되면서 그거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이렇게 또 차이가 나면서 그렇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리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를 본다고 하면은 이 자동차 회사들이 바보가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가지고 차량이 3년이 된다고 해가지고 이 차량을 바꿔야 하느냐 아니죠. <laughs> 네, 3년이 된다고 하면은 이 차량의 이 잔존 가치도 아직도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되팔아도 굉장히 많이 남겨 먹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 자동차 회사들에서 이 리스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파는 것이거든요. 이 리스를 하면서 이 리스를 처음에 이렇게 또 한 사람들한테 돈을 많이 받아 먹고, 네, 그리고 이 차량을 되돌려 받은 다음에 이 차량을 완전히 그냥 되돌려 받는 것이거든요. 네, 마일리지 조금 하면서, 네, 그러면서 3년밖에 안 된 이런 차량을 다시 이렇게 또 되팔게 되면서 중고차를 팔면서 또 돈을 이렇게 또 남겨 먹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서 새 차를 파는 것보다 더 돈을 많이 남겨 먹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들에서는 리스 같은 이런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다시 말해가지고 이 차량 같은 것들은 적어도 3년이 된다고 하면은 이것은 절대로 바꿔야 하는 그런 소모품은 아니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그러면은 이 warranty를 보자고요. 이 warranty를 본다고 하면은 이 자동차 회사들에서 보통 warranty를 주는 게 5년 정도를 주거든요. 네, 5년 정도를 주거나 아니면은 좀 더 특별한 케이스를 해가지고, 네, 뭐 현대나 기아 같은 경우를 본다고 하면은 10년, 10만 마일 warranty를 주지 않습니까? 이렇듯 이 자동차를 본다고 하면은 최장기간, 네, 이 자동차에서 보장을 해주는 게 10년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10년 뒤에 차를 팔아야 하느냐, 이 10년이 이 자동차의 라이프 사이클이냐, 네, 이 10년 뒤에 자동차가 이제 죽어야 되는 것이냐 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아닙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은 이 자동차라는 것은 제가 소모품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자동차 전부가 소모품은 아니거든요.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자동차라는 것은 반영구적인 것입니다. 네, 이 자동차가 쇠로 만들어지면서 안에 있는 이 쇠와 쇠끼리에 이어주는, 네, 그런 이제 부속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거의 대부분 이런 뭐 고무 같은 것들이나 뭐 가스켓 같은 것들이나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 것들이 좀 마모가 되면서, 네, 그것들이 소모가 되게 되면서, 네, 그것을 갈아줘야지만 차를 이렇게 또, 네, 계속 탈 수가 있는데, 네, 그런데 이것들을 가는 데 있어가지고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느 차량이 있다고 하면은 이 차량의 잔존 가치가 차를 고치는 것보다 더, 네, 낫다고 하면은, 네, 차를 파는 게 솔직히 맞기는 맞죠? <laughs> 네, 맞기는 맞는데, 그런데 또 요런 거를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이 있는데 만약에 이 차량을 팜으로 해가지고 내가 다른 차를 사야 하는데 그 차량 때문에 돈이 얼마나 들어갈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하거든요. 만약에 제가 도요타 캠리라는 게 있어요. 네, 도요타 캠리 2000년도 거, 네, 굉장히 오래된 도요타 캠리가 있다고 칩시다. 23년이나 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잘 굴러가는 그런 캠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제가, 네, 그런 차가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차량이 망가지지는 않아요. <laughs> 망가지지는 않고 계속해가지고 이 소모품 같은 것들만 이렇게 또 간다고 하면은 계속 탈 수가 있어. 예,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이 차량이 뭐가 고장났는데, 네, 만약에, 네, 뭐 트랜스미션 같은 게 고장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 도요타 캠리 같은 트랜스미션이 만약에 나갔다고 하면은 이 트랜스미션을 다른 트랜스미션, 네, 이 중고 트랜스미션 아니면은 rebuilt가 된 그 트랜스미션으로 이렇게 또 간다고 하면은 대략 한 2,000달러에서 한 3,000달러가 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 차량의 잔존 가치를 본다고 하면은 대략 한 2,000달러에서 3,000달러가 들 거란 말이에요. 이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네, 과연 내가 이 차를 팔고 다른 차를 사야 할지 아니면은 이 차를 고치고 계속 차를 타고 다녀야 할지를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그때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내가 다른 차를 산다고 하면은 무슨 차를 사느냐. 만약에 내가 새 차를 산다고 하면은 과연 내가 이 도요타 캠리를 타고 다녔을 때보다 돈을 더 세이브 할 수가 있을지에 대해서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거의 대부분, 만약에 새 차를 산다고 하면은 거의 대부분 많은 경우에 돈이 더 들어갑니다. 네, 아무래도 우선 새 차이다 보니까 payment가 훨씬 더 비싸죠. 차량이 현재 우선 비싸죠. 네, 그리고 새 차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돈이 안 들어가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소모품 같은 것들 뭐 당연히 오래된 중고차보다는 덜 들어가겠지만 소모품 같은 것들이 들어가기는 들어갑니다. 우선 소모품도 들어갈 것이고 오일 체인지도 계속 해줘야 될 것이고, 네, 뭐 타이어도 갈아줘야 할 것이고 그래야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이 registration 있지 않습니까? 이 캘리포니아에서의 registration을 본다고 하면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이 registration fee가 새 차랑 중고차랑 차이가 엄청납니다. 네, 아마 새 차가 이 중고차보다 만약에 20년 된 중고차가 있다고 하면은 registration fee가 2배 이상이나 비쌀 거예요, 새 차가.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잘 봐야 하고, 그리고 이 insurance 가격 있지 않습니까? 이 insurance 가격이 미칩니다. 이 새 차의 insurance 가격을 이렇게 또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새 차는 우선 은행의 차이기 때문에 풀 커버를 들어줘야 하거든요. 네, 이 풀 커버를 드는 게 이게 매우 비싸거든요. 제가 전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내가 pay off가 된 중고차가 있다고 하면은, 제 차가 있다고 하면은 3자 보험만 들면은 되거든요. 네, liability only insurance만 들면은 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내가 중고차를 팔아버리고 새 차를 샀다? 아, 완전히 풀 커버를 들어야 하거든요. 풀 커버는 당연히 이 3자 이 insurance보다 2배가 더 비싸고요. 그리고 차량이 더 새 거면은 새 거일수록 차량 insurance가 더 비쌉니다. 네, 더 비싸기 때문에 아마도 이 20년 된, 20년이 넘은 이 도요타 캠리보다 새 차를 산다고 하면은 insurance에서만 돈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과연 내가 <laughs> 새 차를 바꿈으로 해가지고 돈이 확실히 한 두세 배는 더 들 거란 말이에요. 네, 이 두세 배가 들면서까지 내가 바꿔야 할 그럴 값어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잘 생각해 봐야 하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2000년대 이후로 나온 차들을 본다고 하면은 진짜 잘 만들어졌거든요. 네, 이 내연기관이라는 차를 본다고 하면은 1900년도 이제 초부터 이렇게 또 나오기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1940년대, 50년대 그때를 이렇게 또 과도기로 이렇게 또 지나가면서 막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 이렇게 또 들어가면서 조금 그 당시에는 아무래도 이 기술적인 면에서 조금 다듬어지지 않은 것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90년대 들어가면서부터 이 엔진이라는 게 이 내구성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네, 그리고 이 2000년도 이후로부터 이 내연기관 자동차들의 이 엔진을 본다고 하면은 진짜 내구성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거의 100년이라는 그런 기간을 거쳐가면서 이 엔진이 다듬어졌기 때문에 내구성 면에서는 굉장히 지금 현재로서는 좋아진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모품만 계속 이렇게 또 교환을 해준다고 하면은 아마도 훨씬 더 오래 타지 않을까, 거의 반영구적으로 탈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이 차량들을 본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 고질적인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자신의 차량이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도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또 다 나오거든요. 그걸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지가 않을까. 진짜 조금 조금씩 일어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진짜 자주 일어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그런 차량들이 있거든요. 그런 차량들만 피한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차를 그냥 쭉 오랫동안 타고 다니는 게 가장 좋지가 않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예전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차를 이렇게 또 삼으로 해가지고 다른 차들이 계속 사고 싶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차를 진짜 자주 바꿨거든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또 바꾸고 아니면은 1년에 한 번씩 차를 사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다가 언젠가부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왜 내가 계속해서 이 차를 바꾸고 있지? 네, 뭐 차가 제가 소유하고 싶은 것들은 굉장히 많기는 많지만, 그런데 차라고 한다고 하면은 잘 굴러가고, 네, 그리고 외관 내가 원하는 외관 있고, 네, 그리고 에어컨 나오고 노래 나온다고 하면은 차는 다 똑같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내가 굳이 계속해가지고 이 차를 바꿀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본다고 하면은 차를 굉장히 좋아하면서, 네, 이제 자신의 원하는 차를 이렇게 또 딱 가지고 있으면서 오랫동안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이 직접 고쳐가면서, 네, 그런 사람들을 본다고 하면은 너무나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그것을 깨달은 다음부터는 이제는 차를 사지를 않습니다. 네, 차를 사지 않고 딱 8대 이렇게 딱 남겨두고, 네, 그냥 계속 이렇게 또 가고 있지만, 그런데 얼마 전에 <laughs> 바꾸기는 바꿨죠. 네, 왜냐면은 기름값이 너무나 비싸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네, 이 차량 두 대를 팔아버리고, 네, 이 전기차로 이렇게 또 바꾸게 되면서, 네, 그리고 이 프리우스, 이 하이브리드로 이렇게 또 바꾸게 되면서, 이 기름값 때문에 바꾼 것은 있지만 뭐 굳이 차량을 바꿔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선 차를 사는 데 있어가지고, 네, 자신이 진짜 원하는 차를 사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 차를 사는 데 있어가지고 만약에 중고차를 산다고 하면은, 네, 저는 중고차를 추천을 드리는 게, 중고차는 진짜 데이터가 엄청나게 방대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문제가, 네, 앞으로 타는 데 있어가지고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 가지고 대강 알 수가 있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중고차를 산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좀 리서치를 한다고 하면은, 웬만하면은 나쁜 차는 거르면서, 네, 고를 수 있지 않나. 네, 그런데 새 차라고 한다고 하면은 새 차는 솔직히 이 데이터가 없지 않습니까? 차량이 새 거이기 때문에 이 차량이 앞으로 막 몇십 년 동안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새 차는 조금 복불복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지만, 그런데 중고차는 이런 장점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차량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좀 오래 탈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잔고장이 있기는 있지만 뭐 그렇게 심각한 것은 아니야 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고치면서 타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런데 돈이 막 너무나 많이 들어가, 그런 차들이 있거든요. 돈 진짜 많이 들어가는 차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은 빨리 팔아버리고 다른 중고차 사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새 차 사는 것보다 그냥 중고차 있지 않습니까? 중고차를 좀 리서치를 한다고 하면은 이 차량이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가지고 데이터가 방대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차를 찾아가지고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차는 그냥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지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오래 가지고 있는다고 하면은 애정도 들거든요. 애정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가 나올 때마다 계속 새 차로 바꾸는 것보다는 차를 이렇게 삼으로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차를 딱 사가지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를 드리고요. 뭐 어쨌든 <laughs> 오늘은 제가 차량을 언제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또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드려봤는데, 제 생각에는 웬만하면은 이 차량에 진짜 심각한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그냥 쭉 가지고 계시는 게 정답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생각을 하는 것은 만약에 은행에 론 같은 걸 해가지고 이 빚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생각을 하는 것은 항상 이 은행에 대한 노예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면은 이 자동차 회사에 대한 이 노예가 된다. 그러니까 빚이 많다고 하는 것은 그거는 분명하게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테슬라 자동차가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테슬라를 이렇게 또 론을 얻어가면서까지 이렇게 또 산다? 저는 분명하게 그것은 테슬라의 노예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테슬라 차 아직도 안 사고 있고요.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고 있고요. <laughs> 못 사고 있고요. 돈 없습니다. 못 사고 있고, 어쨌든 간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하는 것은 미국에서는 가장 좋은 것은 이 은행 빚 있지 않습니까? 은행 빚 없는 게 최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빚을 안 지는 게 최고이기 때문에 새 차 같은 거 계속 바꾸지 말고 지금 가지고 계신 차 웬만하면은 쭉 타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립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렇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